정말 정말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칼 한국 스텝 수원어디가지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한 사 개월 넘은 것 같아요, 인사드린 게. 저쪽이 더 좋겠다. 절로 가야겠다. 어쨌든 그래서 뭐 출조를 안 다닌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시즌 개시를 늦게 하게 됐습니다. 아, 요즘 참 쉬운 데는 쉽고 어려운 데는 어렵고 그렇죠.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좀 쉽게 쉽게 잡아보고 싶어가지고 조금 아래까지 내려왔는데, 봄이니까 일단은 spinnerbait로 탐색부터 해볼게요. 어우, 바람이 많이 부니까 씨, 운영이 안 되네. 오늘 목표는 그래도 첫 촬영이니까 고기 얼굴들 보는 거하고 요놈 마수하는 걸로 하죠. 이게 새로 나온 자칼 신형 로드 디피엠이거든요. 신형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리메이크 됐습니다. 요놈 마수 좀 해보죠. 저도 아직 한 마리도 못 걸어봤어요, 이걸로. 생각보다 물이 너무 만수라서 발판이 없어요 지금. 이러면은 수로권을 옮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거든요. 포인트를 수로권으로 옮겼어요. 발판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어떨지 봐야겠네요. 여기도 수심이 얼만큼 나오는지 모르거든요. 일단 여기가 합수부니까 한번 여기 물길이 이어지는 데니까 여기 한번 던져보죠. 내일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오늘 그냥 나온 건데 이제 바람이 그래도 부네요. 어? 입질인데요? 아닌가? 원래 뭐 봄이랑 바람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거든요. 그래서 spinnerbait를 쓰기 더 좋은 여건이 갖춰지기도 하는데, 올해는 아직까지 spinnerbait로 손맛을 못 봤습니다. 이제 슬슬 올라올 때가 됐어요. 올해가 겨울이 해빙기가 굉장히 길면서 시즌이 전반적으로 좀 늦게 시작이 됐거든요. 이제 기온은 조금 아직 그래도 오락가락하긴 하지만 수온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됐단 말이죠. 이제 슬슬 올라올 때가 됐는데 애들이 어, 계속 입질이 들어오는데. 오케이. 오, 오, 힘 좀 쓰는데. 오, 나이스. 아까부터 뭐가 똥똥똥 쳤거든요. 근데 먹질 못해서 뭐야 이랬는데, 오, 사이즈 굉장히 좋은데요? 와, <laughs> 이 첫 수가, 와, 야, 빵도 역시 봄베스죠 이게. 이제 올라올 때가 됐다고 얘기했는데 하자마자 한 마리 나와주네요. 와, 와, 돼지네 돼지야 완전. 이 킬로그램도 넘을 것 같아요. 포인트 옮기길 잘했네요. 저수지가 만수라서 수로권을 옮겼는데 옮기고 빠른 시간 안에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자, 첫수 spinnerbait입니다. 그래도 첫 고기인데 사이즈 좀 재볼까요? 사십팔 센티미터네요. 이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런커였는데 뭐 이것도 첫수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아마 산란기 준비하고 있던 애일 거예요. 알짜리 보러 올라온 애인 것 같아요. 같은 자리에서 입질이 계속 쳤거든요. 계속 눈앞으로 spinner, spinnerbait가 지나가니까 때린 것 같은데 재차 공격하니까 나오네요. 역시 보면은 spinnerbait가 최고라니까. <laughs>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고 조과도 시원시원하고요. minnow도 나쁘지 않습니다. minnow도 이런 수로에서는 소형 minnow 같은 거 쓰면은 재미를 좀 볼 수 있어요. 네, 대신 밑걸림을 좀 신경 쓰면서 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spinnerbait로 한번 있는 거 보고 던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신제품을 한번 써볼까요? 작년에 나온 릴빌입니다. 올해는 조금 다른 스펙으로 나오긴 했는데 아직 신제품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 수로는 지금 던져보니까 밑걸림이 많이 없어가지고 minnow를 조금 써봐도 될 것 같아요. 이래서 minnow 쓸 때는 조심해야 돼요. <laughs> 이런 거는 진짜 양파망이니까 살아남았지, 그물이었으면 그냥 게임 끝이죠.
여기가 양수장이라서 제가 조금 수심을 깊은 곳을 찾아서 왔, 올라왔는데, 와, 베이트 피시가 바글바글 뛰어요. 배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뭐가 톡톡 건들긴 해. 뭐가 좀 엄청 쪼거든요. 하드 베이트로 바꿔봅시다. 걸리는 거 보면 알겠지. 뭐 피딩을 하는 것 같긴 한데. 저, 저 배스라니까. 저 안에 배스 있어. 무조건. 여기는 모르겠어요. 저 부유물을 뚫으려고 텍사스 채비 했습니다. 그 들어가지 못하네. 싱커를 두 개 달았어요. 일단은 들어가 와야 될 것 같아요. 들어가야지 뭘 하든 말든 운영을 하든 말든 할 텐데 안 들어가면 아무것도 못해요. <laughs> 아, 이놈이었네요. 아까, 아까부터 한 마리가 피딩을 했는데 다른 애들은 다 살쳤는데 한 번 한 번 첨벙첨벙하는 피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배스가 무조건 있겠구나 해가지고 던져봤어요. 아, 무게를 좀 늘려서 싱커 두 개 달고 파고 들어가니까 내려가는 도중에 그냥 덥석 쫙 물고 쭉 빨고 갔어요. 야, 두 마리. 얘도 싸요. 와, 빵은 장난 아니네요. 한 사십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자, 두 마리 텍사스 리그로 잡아냈습니다.
사십이 정확히 사십이 조금 넘네요. 빵이 좋아서 애들이 다 커 보여요. 일단 오늘 생각한 목표는 다 이뤘거든요. 고기 얼굴 보는 거하고 새 로드 마수하는 거. 딱 어떻게 타이밍 맞게 이 비피엠 제가 갖고 온 로드가 엠에이치 플러스입니다. 네. 원래 조금 헤비한 용도로 쓰려고 제가 작년에 <laughs> 로드를 두 번이나 불어먹으면서 조금 아 이런 커버 지형에서 조금 빡대가 필요하겠다 생각해가지고 엠에이치 플러스를 조금 신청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받았는데 어떻게 또 잘 상황이 맞아 떨어져서 뽑아낼 수 있었어요. 그냥 엠에이치 때였으면은 아마 <laughs> 간당간당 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는 spinnerbait가 일찍 나와가지고 오늘 좀 괜찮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바람이 터지면서 굉장히 힘든 낚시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역을 옮겨서 여기서 커버 펀칭을 해서 한 마리 더 뽑아냈는데 역시 봄이라 그런지 확실히 애들이 사이즈는 다 좋아요. 잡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나오면은 빵도 좋고 준수한 사이즈가 기본으로 받쳐줍니다. 아마 산란 준비를 이제 하는 거겠죠. 알짜리를 보고 산란 준비를 이제 덩어리들이 먼저 시작하다 보니까 덩어리들이 그만큼 잡힐 확률도 높습니다. 대신 그만큼 개체는 적기 때문에 그래서 낚시가 힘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 동안 낚시해봤는데, 아, 맨날 아, 이제쯤이면 터지겠지 터지겠지 하는 그 마지막 시기에 딱 걸쳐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도대체 언제 터지는 건지 참. 지금 지역별 포인트별로 조과 차이가 굉장히 큰데 아마 이제 그 격차가 이제 점점 줄어들면서 이제 산란기 준비를 아마 시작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첫 번째 영상으로 오랜만에 인사드렸는데 또 다시 자주 인사드릴 수 있도록 고기가 도와주길 바라면서 <laughs> 자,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뿅.